요한복음 7장입니다. 요한복음 7장 1절 말씀부터 우리 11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고 우리 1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고 유대에서 다니려 아니하시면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라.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아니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증언함이라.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으니 나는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갈릴리에 머물러 계시니라.
그 형제들이 명절에 올라간 후에 자기도 올라가시되 나타내지 않고 은밀히 가시니라.
명절 중에 유대인들이 예수를 찾으면서 그가 어디 있느냐 하고. 아멘. 예, 오늘 요한복음 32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앞뒤에 나와 있는, 끝에 나와 있는 제목의 말씀처럼 그가 어디에 있는가, 예수님이 어디에 있는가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좀 함께 나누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긴 시간 동안 예수님께서 영생을 주는 진정한 떡에 관하여 이제 요한복음 6장에서 오병이어의 기적 이후에 말씀을 해주셨고, 또 자신의 살과 피를 먹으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자신 십자가의 죽음에 관한 이야기를 하시면서 애찬에 관련된 또 성찬에 관련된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이제 7장에서 들어와서 이제 8장 59절까지 말씀이 이제 초막절쯤에 일어났던 이제 사건이 아주 길게 이제 나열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가운데서도 오늘 7장 앞부분에 있는 1절부터 우리 11절까지 있는 말씀을 오늘 좀 중심으로 해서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고 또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용 분해를 보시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유대인들을 피해 온 곳에서 예수님이 나오다라는 제목으로 1번이 지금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2번이 이제 생명 있는 물과 성령, 그 다음에 유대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체포하는 일에 실패하고 세상의 빛과 아버지, 다시 5번에서 예수님 다시 그를 죽이려고 하는 유대인들을 피해 몸을 숨기다라고 해서 7장 1절부터 8장 59절까지 있는 말씀이 똑같이 이제 병행 구조로 이렇게 5단계로 연결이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본문 개요를 좀 보겠습니다. 오늘 그 병행 구조 가운데서도 그 안에 이제 제가 <clears throat> 병행 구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놨는데 보시면 7장 1절부터 8장 59절까지가 한 묶음이기 때문에 제가 그 병행 구조를 한 묶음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A가 이제 7장 1절부터 36절까지 말씀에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유대인들을 피해서 예수님께서 이제 나오시는 장면이 이제 기록이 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A 대시 제일 마지막 안으로 내려가면 이 본단락의 마지막 부분에 보면 예수님께서 다시 유대인들의 죽이려고 하는 것을 피하여 몸을 숨기시는 내용으로 서로 이렇게 앞뒤로 연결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가 이제 예수님께서 7장 37절부터 44절까지 생명이 있는 이제 물과 성령에 관한 말씀을 하시는데, B-에서는 세상의 빛으로서 오신 자신에 대하여 이야기하며 또 자신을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에 관하여 이야기를 하면서 이 두 사이가 연결이 되어져 있고, 그 중앙에 유대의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체포하는 일에 실패한 사건이 이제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2번입니다. 그래서 오늘 7장 1절부터 36절까지가 한 묶음인데 그 안에서도 또 이렇게 세 번에서 나눠지게 됩니다. 보시면 오늘 7장 1절부터 11절까지 있는 말씀에 오늘 11절에 보면 그가 어디에 있느냐라는 것으로 끝이 나게 되는데, A-A-에 가면 또 예수님께서 어디로 가는지에 관한 이야기가 이제 기록이 되어져 있고요. 또 BB에 보면 이런 이유로 인하여 무리 중에 수군거리는 사람들이 이제 등장하게 되는데, B-B-로 가면 또 바리새인 중에 수군거리는 사람이 있고, 그 중앙에 이제 초막절 중간에 예수님께서 성전 안에 계신 사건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져 있습니다. 3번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단락의 7장 1절부터 8장 59절까지는 초막절 기간인 8일 동안에 일어났던 사건이 이제 기록이 되어져 있는 거고, 그 사실은 긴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다 보니까 이게 한 단락으로 묶어 있는 것이 과연 이게 통일성이 있느냐라고 하는 그런 의심을 이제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 이렇게 길고 복잡하다 보니까 저자 요한이 우리에게 뭘 보여주려고 이 부분을 묶었는지 또 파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부분에서 이 단락의 연속성의 통일성을 우리가 좀 찾아볼 수가 있게 되는데, 4번입니다. 이 7장 1절부터 8장 59절까지의 연속성은 찾아볼 수 있는 구절은 4개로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첫째는 이 단락의 일체 활동이 이제 초막절 직전에 일어난 시작부터 시작해서 초막절 기간에 일어난 것으로 이 초막절 기간 안으로 묶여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행동이 결국 예수님의 형제들이 예수님에게로 초막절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 읽었습니다마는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네가 세상에 네 자신을 좀 나타내 보여라. 이 갈릴리 촌구석에 있지 말고 유대로 올라가라 라고 이제 초막절에 상경하도록 권하는 것으로 해서 시작을 하게 되고, 그 마지막도 이제 초막절 날로 끝이 나게 됩니다.
예, 두 번째로 우리가 통일성을 좀 찾아볼 수 있는 것은 이제 저자 요한이 예수님과 유대인들 간의 이제 논쟁이 이제 중간에 기록이 나오게 되는데, 이것이 초막절 절기 중간 날과 그 다음에 초막절 절기 마지막 날에 일어난 것으로 이제 기술합니다. 이제 유대인들과의 논쟁도 역시 초막절 속에서 일어난 것으로 되어져 있고요. 네, 세 번째로 이 단락에서 이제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이제 자신을 변로하시면서 드러내시는 말씀 가운데가 뭐냐면, 자신이 이제 하나님께로부터 온 교사고 또 메시아고 나는 하나님과 동등된, 요한복음에 주로 나오는 나는 땡땡이다. 그래서 나는 세상의 뭐 빛이다. 혹은 뭐 나는 세상의 소금이다. 요한복음은 나는 양의 뭐 목자다. 뭐 이런 식의 나는 생명의 떡이다. 이런 자신을 나타내시는 천명의 이야기가 쭉 나오는데, 그래서 이 단락 안에도 계속해서 이제 예수님께서 그 부분에 관한 이야기를 하시는데, 사실은 이제 물론 이제 유대인들은 예수님께서 나는 뭐뭐다라고 이제 천명하셨을 때, 나는 뭐 하나님 보내신 교사다, 혹은 메시아다, 나는 생명의 빛이다 라고 했을 때 유대인들이 전부 한결같이 거부하고 거절한 것도 같은 통일성을 우리가 이제 찾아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로 나와 있는 것이 이제 뭐냐면, 저자 요한이 이 문단 전체를 이제 요약하면서 결론으로 묶은 것이 있는데, 뭐냐면 그 이야기의 시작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유대인들의 출발점으로 시작을 했고, 그것 때문에 예수님께서 피해서 숨어 계셨다가 8장 마지막 부분에 가면 다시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것 때문에 도망가서 피해 가시는 비슷한 행동으로 쭉 연결이 되어져서 이제 7장 1절부터 8장 59절까지는 그렇게 한 단락으로 이제 묶여 있게 됩니다. 자, 5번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그 오병이어의 기적이 언제쯤 일어났다고 했는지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유월절 즈음에 라고 해서 예수님께서 새로운 출애굽을 만들어내신 인물로 저자 요한이 이제 소개를 하게 되는데, 그래서 유월절이 가까운 어느 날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켰는데, 지금은 언제냐면 초막절기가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유월절과 초막절과의 간격은 얼마가 되느냐면 약 6개월 정도 떨어진 시점이기 때문에, 유월절 이후에 오병이어의 기적 이후에 6개월 후에 일어난 사건이 오늘 본문의 이제 말씀입니다. 6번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초막절에 임박해서 고향 나사렛에 계실 때에 예수님의 육신의 형제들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향해서 내가 진짜 메시아라고 하면 이 갈릴리 촌구석 있지 말고 어디로 좀 올라가라? 유대로 올라가라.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왜냐하면 초막절 때는 많은 순례객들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었잖아요. 그래서 유대인들뿐만 올라간 게 아니라 외국에 살고 있던 디아스포라 유대인들도 이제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왔기 때문에 사실은 뭐 쉽게 말하면 요즘 말로 하면 국제 무대에 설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아니냐. 그래서 예수님을 이제 뭐랄까요, 너를 나타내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라 라고 했습니다마는 사실은 뭐 예수님을 정말 메시아로 드러내기 위하여 예수님의 형제들이 이렇게 얘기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그렇게 유명해지면 그로 인하여 자신들의 뭔가 덕을 보려고 하는 세상적인 욕심으로 인하여 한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배척하는 또 다른 행태의 모습이라 우리가 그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7번입니다. 그래서 이런 형제들의 의도를 파악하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오늘 읽었습니다마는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아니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형제들의 인간적 요구를 거부하시면서 철저하게 예수님께서 정치적 메시아로서가 아니라 인류의 죄를 구원하실 구세주로서 구원자로서의 길을 가심을 오늘 본문에서 이제 보여주게 됩니다. 오늘은 5절까지 말씀만 좀 정리를 하고 오늘 마치겠습니다. 본문 주석입니다. 본문 7장 1절부터 11절 배경은 언제입니까? 오늘 1절, 2절에 나와 있는 그런 말씀의 내용인데 제가 다시 한번 1절, 2절 말씀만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고 유대에서 다니려 아니하시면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로라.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월절 이후에 예수님은 이제 줄곧 어디에 계셨느냐면 갈릴리를 떠나지 않고 계셨고요. 예수님께서 자신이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이라고 하는 그런 난해한 말씀을 하셔서 사실은 예수님을 따랐던 많은 제자들이 어떻게 됐죠? 6장의 끝부분에 보면 예수님을 이제 떠나가게 되지요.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들도 가려냐라고 했을 때 베드로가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는데 우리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12 제자만 이제 남아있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많은 제자들이 어쨌든 예수님을 떠났지만 예수님은 그곳을 떠나지 않으셨고요. 예수님께서 갈릴리를 떠나 예루살렘에 가시지 않는 이유가 오늘 요한복음 저자는 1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유대 지방이 위험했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왜냐하면 1절 말씀 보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 했던 것을 이미 알고 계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굳이 가실 이유가 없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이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시도하기 시작한 때가 언제부터냐면 우리가 이미 읽어왔습니다만은 요한복음 5장 18절 말씀을 보면 있습니다. 제가 각주 2번에 달아드렸는데 보세요. 각주 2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을 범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로라. 그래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유대인들의 그 시작 발단이 어디냐면 이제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시고 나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네가 뭔 고난으로 이런 일을 했더니 아버지가 일하니 나도 일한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하나님과 자신을 동등하게 여겼을 때부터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살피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걸 아셔서 굳이 예루살렘에 가지 않으려고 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오늘 이제 절기가 이제 초막절로 되어 있습니다만은 또 다른 말로 하면 수장절이라는 절기이기도 합니다. 이제 수장절은 여러분들이 아신 거죠. 거둘 숫자를 썼고 저장하다 할 때 장자를 썼잖아요. 그래서 추수감사절이 수장절입니다. 그런데 수장절 말고 또 다른 이름이 이제 초막절이고요. 이스라엘은 이제 3대 절기가 있습니다. 아시는 대로 유월절이 있고 그 다음에 오순절이 있습니다. 유월절이 지나고 난 다음 50일. 그래서 또 다른 말로는 이제 칠칠절이라고 그러죠. 왜냐하면 7일 곱하기 7주 지난 다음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순절이 칠칠절이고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이 이제 초막절이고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래서 초막절이 사실은 대개 이제 추수감사절에 해당하니까 9월 말이나 이제 10월 초에 이제 시작이 되고 가장 많은 순례자가 이때 예루살렘을 이제 찾게 됩니다. 그래서 왜 그럼 초막절이라고 불렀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에서 살면서 뭘 짓고 살았겠어요? 예, 초막을 짓고 살았잖아요. 그래서 그때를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먹이시고 살리시고 보호하신 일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절기가 이제 초막절이었고 수장절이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추수감사절의 성격을 띠고 있었고요. 제가 각주 4번에 달아드렸는데 이제 신명기 16장 13절 말씀에 보면 이 절기를 지킬 것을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이렇게 돼 있어요. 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의 소출을 거두어 드린 후, 이게 수장이죠. 거두어 드렸으니까, 저장했으니까 이래 동안 초막절을 지켜라 라고 하는 이 규례가 있어서 이 초막절과 수장절은 같은 절기로 사용되고 있음을 상식적으로 또 기억해 두시기를 바랍니다. 2번입니다. 예수님의 형제들은 예수님께 무엇을 이제 제안했습니까? 오늘 3절부터 5절까지 있는 말씀인데 제가 다시 읽어드립니다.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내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아멘. 사실은 예수님의 형제들이 예수님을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라고 권한 얘기는 요한복음에만 등장하고요. 공관복음서 어디에는 찾아볼 수 없고, 초막절이 다 돼가는데도 예수님이 꼼짝도 않고 갈릴리 촌구석에 있으니까 예수님의 형제들이 이곳에 있지 말고 올라갈 것을 충동질하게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초막절에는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모여들었기 때문에 아마 예수님을 드러내기 위한 가장 좋은 장소로 아마 형제들은 생각을 해서 예수님을 올라가도록 그렇게 이제 권하게 됩니다.
이 형제들의 제안은 사실은 여기서부터 출발했다고 해도 틀리지가 않습니다. 뭐냐면 6장 마지막 부분에 예수님께서 살과 피에 관한 설교를 하시고 나서 너무나도 그 말이 어려워서 예수님을 떠났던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일어난 사건을 염두에 두면서 이제 갈릴리 촌 사람들은 너 말을 이해하지 못해서 다 떠나갔지만 그래도 예루살렘의 도시에 있는 사람들은 그 말씀을 이해하지 않겠느냐라고 하면서 이제 그곳에 올라가서 복음을 전해서 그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들도 이 설교의 말씀을 들어야 하지 않겠느냐라는 취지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3번입니다. 그래서 갈릴리 제자들은 예수님의 진가를 모르고 떠났습니다마는 예루살렘의 제자들에게는 아직 희망이 있으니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을 이야기하면서 특별히 디아스포라라고 하는 외국에서 살고 있는 유대인들도 이 명절엔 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왔기 때문에 그야말로 예수님께서 세계적으로 알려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고 그렇게 이제 충동을 하게 됩니다. 뭐 실제로 예수님의 형제들이 예수님을 이렇게 충동한 것은 예수님이 정확하게 누구인지 알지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충동할 수밖에 없었고, 또 형제들의 관심은 사실은 예수님을 사람들이 따르게 하는 데 있었지 실상은 그런 예수님은 사실은 하나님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무관한 예수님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이 형제들이 관심했던 것은 세상의 권력과 명예를 얻는 데만 신경을 썼기 때문에 결국 예수님 성공의 덕을 보려고 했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와 역사와는 전혀 관심이 없는, 그래서 이런 예수님은 사실은 하나님과 무관한 예수님이 될 수 있었는데 오늘 그 형제들은 그것을 생각하지 않고 예수님으로 하여금 예루살렘에 올라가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우리 4페이지 제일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4절에 보면 예수님을 충동하면서 이 형제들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이제 보여주란 얘기죠. 너가 얼마나 위대한지를 보여주라고 형제들이 외치를 하게 되는데, 어떻게 보면 참 그럴듯한 매력적인 충고처럼 보입니다만은, 그러나 어떻게 보면 예수님을 냉소하는 그런 뭐랄까요, 비판하는 그런 마음이 담겨져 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갈릴리에서 이적을 행하는 것은 쉽게 말하면 시간 낭비이니 더 큰 도시에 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적을 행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밀어내는 냉소가 들어가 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6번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뭐냐면 큰 사람이냐 아니냐 이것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사느냐 아느냐를 생각해야 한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촌에서 작은 사람으로 사는 게, 그리고 별볼 없이 사는 것처럼 보이고, 예루살렘에 가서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이적을 보여서 많은 사람들을 따르게 하는 것이 결단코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사느냐 안 사느냐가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얘기고, 하나님이 우리를 쓸만하다 인정하지 않으면 우리 보기에 아무리 크든지 작든지 간에 상관없이 다 쓸모없는 존재가 되고 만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인생이 혹은 또 우리의 자녀 교육이 또 우리 교회가 지향하는 어떤 목적이 어디 있는지 또 지향하고 있는 시간이 어디 있는지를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7번입니다. 우리는 절대로 예수님을 인기 있는 위인으로 만들어서 예수님보다 우리가 더 그걸 보려고 애써는 결단코 안 된다라고 하는 얘기고, 오늘 여기서 형제들이 예수님에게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라고 하면서 우리가 이 세상이란 단어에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한복음의 시작에 보면 예수님께서 세상에 뭐로 오시게 되죠? 1장에 보면 빛으로 오셨는데 빛으로 오신 그 예수님을 이 세상은 철저하게 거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세상에서 인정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야 할 것이고 또 세상의 욕망을 채워주어야 세상은 예수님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텐데 예수님은 세상의 가치관에 따라 사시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세상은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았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의 욕망을 따라 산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위험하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시면서 신앙생활은 세상의 욕망을 채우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뤄나가기 위한 발걸음이 되어져야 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9번입니다. 그래서 세상이 좋아하고 바라는 것을 교회가 자꾸 채워주려고 하다 보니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조롱을 받는 경우가 종종 생겨나게 되고 오히려 신뢰받지 못하게 된 것이 현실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사실은 반대로 세상의 눈치를 보지 않고 세상의 어떤 칭찬에 목말라하지 않고 세상의 위협에 주눅들지 않고 담대하게 오히려 세상을 향하여 복음을 전할 때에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인정받게 되고 또 교회 목소리를 듣게 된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서 우리 교회가 세상의 가치관 따라 시류에 따라 흘러가는 교회가 되지 않도록 여러분들도 또한 기도하시고 그런 신앙생활을 또 감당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10번입니다. 그래서 이런 점에서 볼 때 예수님에게도 사실은 이것이 큰 시험이었을 겁니다. 뭐 형제들이 갈릴리 촌 사람들은 다 떠났는데 예루살렘에 올라가 보면 좀 나지 않겠느냐라는 말에 아마 예수님도 솔깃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제가 아까 예수님의 형제들이 예수님을 충동해서 예루살렘에 올라가라고 한 것은 요한복음밖에 없다 그랬는데 또 요한복음에 없는 게 하나 있습니다. 뭐가 없느냐면 다른 복음서엔 다 있는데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마귀로부터 시험받은 사건이 요한복음에는 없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에는 없는데도 불구하고 아주 비슷한 시험의 사건들이 계속해서 예수님에게 이제 등장하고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이제 보게 됩니다. 11번인데요. 첫째, 돌로 떡을 만들라라고 하는 이 사탄의 요구는 사실은 뭐와 비슷하냐면 오병이어의 기적 이후에 갈릴리 사람들이 우리에게 뭐를 좀 달라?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 신령한 만나를 달라. 그래야 우리가 배고프지도 않고 계속 잘 먹고 잘 살지 않겠느냐라고 요구한 것과 우리가 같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로 사탄이 예수님께 이런 시험을 하지요. 내게 절하면 온 세상이 다스릴 권세를 내게 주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킨 다음에 갈릴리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뭐 하려고 그랬죠? 왕으로 삼으려고 했던 것도 이와 같은 시험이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세 번째로 오늘 예수님이 형제들에게 한 시험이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네 모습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줘라 라고 한 것은 사탄이 마지막 시험을 예수님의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서 그럼 천사가 와서 섣불리 내려앉지만 세상 사람들이 와 멋있다 이렇게 쳐다볼 거 아니냐 식의 유혹을 사탄에게 했던 시험이 요한복음에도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그대로 등장하고 나타나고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요한복음 저자는 형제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한 이유에 관하여 오늘 5절 말씀 부분 이렇게 설명하여 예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이제 설명을 하고 있고, 마가복음 3장 20절부터 35절에 나와 있는 대로 예수님의 일가 친척들도 예수님을 전혀 믿지 않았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13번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목적이 되지 않고 사실은 내가 목적이 되면 오늘 이 제자들처럼 형제들처럼 그러면 그 인생은 결국 불신앙의 인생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길 바라고, 뭐 증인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나타내는 게 아니라 내가 나타나려고 하면 내 신앙의 삶도 불신앙의 인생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서 결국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코드를 맞춰가는 일에 있다라고 하는 얘기고요. 내 뜻을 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대로 살아가는 삶이 믿음이고, 또 그 일을 위하여 필요하다면 우리가 얼마든지 순종하는 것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15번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나의 욕망이나 야망을 위해 예수님께 나의 시간표를 들이미는 게 아니라 예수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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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맞춰주세요가 아니라 예수님의 시간표대로 나의 인생을 이끌어 가기를 구하는 것이 진정한 신앙인의 삶의 모습이고, 예수님의 형제들은 예수님의 능력은 알았습니다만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지 못하여 세상적인 욕망만 추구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세상적인 욕망이 아닌 주님 안에서의 믿음의 신앙의 삶들을 잘 지켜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우리.